우리 라이브레슨 70의 쟁쟁한 프로 그리고 장재식 프로가 먼저 네, 1번 타자로 나섰습니다. 오늘 티샷부터 퍼팅까지 함께 할 텐데요. 지금 보면 베어즈 베스트 골프클럽이고 18번 홀에 파4예요. 300 몇 미터인가요? 지금 한 50미터 정도인데 네, 티샷 공략을 어떻게 하실지 좀 지르실 생각인지 어떤가요?
350이네요. 네.
<laughs>
지금 우선 이게 있어요.
네.
제 몸의 상태를 우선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욕심을 낼 때는 내가 진짜 몸이 컨디션이 좋을 때나 욕심을 좀 내거든요.
네, 좋아 보이시는데.
아, 저요?
아니에요?
아, 요즘 몸이 안 좋아요. 예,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좀 공격적인 플레이보다 조금 스마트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홀, 같이 겨루는 홀이죠. 지금 티샷은 어떤 클럽을 잡으실 거예요?
저는 드라이버는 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현 프로는 워낙 무식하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칠 것 같거든요. 네, 저는 드라이버는 안 치고, 예, 아마 5번 우드나, 예, 3번 우드로 공략을 스마트하게, 예, 공략하지 않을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클럽을 선택을 해주시고 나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스마트하게 잘 치신지 제가 볼 거예요.
아, 지금 그래서 몇 번을 선택하신 거죠?
알겠습니다. 네. 저는 3번 우드를 <clears throat> 선택을 했고요.
네.
자, 지금 샷을 하기 전에 그냥 파4니까 무조건 드라이버가 좋다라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딱 홀에 오면은 전체 이 홀의 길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길이를.
네, 전장.
그럼 지금 350m잖아요.
네.
그럼 제가 이 3번 우드를 치면은 한 220m 정도는 날아가요. 그럼 남는 거리가 몇이죠?
130m죠?
그렇죠.
네.
음.
그럼 제가 130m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그러면 버디로 충분히 연결이 되겠죠.
아. 네.
자, 그래서 샷을 하기 전에 머릿속에서 샷을 한번 하셔야 돼요. 네, 샷을 해서 아, 내가 이게 220이 가면 남는 거리가 130이구나. 그럼 나는 130을 좋아하니까 거기서 9번 아이언을 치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벌써 머릿속에서 예습을 한번 하는 거죠.
네.
예, 이제 예습을 했으니까요. 자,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1월 달에 레슨한 내용 있죠. 루틴. 연습 스윙 2번 하고요. 아, 근데 티를 굉장히 높이 꼽았네요.
네.
3번 우드를 쳐야 되는데, 자, 티를 좀
<laughs>
그대로 치죠.
낮출게요.
네. 근데 사실 지금 보면 상황에서 앞바람이 불고 있는 거 장재식 프로도 아시는 거죠?
바람이 바뀌었네요.
<laughs> 아까는 약간 슬라이스 바람이었던 것 같은데.
원래 앞바람이 아니었는데, 자, 이 티가, 예, 이제 내려갔네요. 진짜 바람이 앞바람으로 바뀌었어요.
네.
네, 그러면 아무래도 220m 가는 드라이버가 한 200m밖에 안 갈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남는 거리가
150m죠.
그렇죠. 150이 될 것 같은데 저는 150이 자신이 없어요.
그래요?
네.
그럼 바꿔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드라이버로 바꿔야죠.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아니, 제가 아빠랑 말씀 안 드렸으면은.
아니, 바람이 바뀌었어요. 바람이. 네, 원래 뒷바람이었는데, 자, 그럼 티를 다시 올려야겠죠.
아. 네.
네, 티를 드라이버 티로.
경기원 좀 불러주세요. 이제 페널티, 예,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laughs>
아, 시간.
좀, 아, 네.
네.
그럼요.
그렇죠.
시간 빨리 해야죠.
아, 올해부터 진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또 재미있게 해야죠.
네, 올해는 특히나 빨리빨리 좀 플레이를 해야죠.
근데 하지만 제가 이 드라이버를 또 잘 맞으면 페어웨이를 지나가서 오비가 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드라이버를 다 치진 않을 거예요. 네, 조금 컨트롤 샷 하듯이 스윙을 한 4분의 3 정도만 해서 샷을 할 겁니다.
네.
자, 우선 방향은 조금 왼쪽으로 틀게요.
네.
제가 벙커를 넘길 수 있으니까.
벙커가 참 어찌 보면 참 거슬리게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나무가 있어요. 나무도 넘겨야 되기 때문에 공을 조금 더 왼발에 놓고 티샷을 할 거예요. 탄도를 띄우기 위해서, 예, 나무가 앞에 걸리니까 왼발에 놓고 상체의 축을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겨 놓고 샷을 하겠습니다.
네.
왜냐? 왜죠?
공을 띄워야 되니까요.
그렇죠. 공을 띄우기 위해서.
네.
아, 역시 똘똘하네요, 이현 프로.
나무가 있고.
자, 샷을 하겠습니다.
네. 자, 장재식 프로가 첫 번째 티샷을 했는데요. 자, 인데요?
아, 페어웨이 가야 되는데 페어웨이.
아, 이거 페어웨이 넘어서
아, 너무 멀리 가네요.
너무 많이 갔네요.
러프 같네요.
아, 맙소사 러프까지 공이 가고 말았네요.
그래도 어쨌든 뭐 벙커도 피했고요.
제가 좀 살살 치는 모습 보였나요?
네.
네.
장재식 프로는 지금 티샷 결과에 만족하나요?
그럼요. 저 정도만 돼도, 네, 오비가 안 났다는 것만 해도 저는 만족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현 프로가 너무 자신 있는 표정으로 형이 저렇게 쳤는데 어떡하냐라는 <laughs> 표정인데, 자, 이현 프로 공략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사실 앞서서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스마트한 장재식 프로가 굉장히 얘기를 잘 해줬어요.
오,
예를 들어서 저도 이제 거리를 제일 처음에 총 거리를 보게 되고요.
네.
그럼 이제 총 거리를 보고 내가 떨어져야 되는 그 거리를 보는데요. 사실 이게 1번 홀이라면 저도 드라이버를 안 쳤을 것 같아요.
네. 아,
예를 들어서 몸이 이제 다 안 풀린 상태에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쳐서 굳이 무리하게 공략을 할 필요는 없지만 이게 지금 18번 홀이에요. 그쵸?
네.
그러면 저는 무리를 해서 거리를 좀 더 내보내서 그린 가까이에 최대한 붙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승부에 좀 쐐기를 박아야 되는 홀이다.
그렇죠. 마지막 홀이기 때문에.
네.
만약에 이게 1번 홀이면은 저도 아까 장재식 프로처럼 드라이버보다는 좀 우드를 잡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이 홀을 보게 되면은요, 왼쪽에 나무가 굉장히 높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측에는 벙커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정면을 보게 되면 오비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지나가게 되면 오비가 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기도 힘들고 오른쪽으로도 무서운데 똑바로 쳐야 되는 홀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치기보다는 사실 우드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지만 마지막 홀이니까 좀 과감하게, 그리고 또 앞바람도 불고 있고 해서 저는 좀 더 왼쪽을 많이 보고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좌측으로 많이 휘어져 있는 dogleg 홀이기 때문에 이현 프로처럼 좀 거리가 나는 분들은 왼쪽을 아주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장재식 프로가 지금 벙커 쪽, 지금 제가 보여드린 대로 벙커 쪽을 봤다면 저는 그냥 아예 나무를 보고 칠 거예요.
네. 아.
네, 나무를요.
오.
그럼 지금 정면에 보이고 있는 그
요 나무를 볼 거예요.
전봇대라고 하죠.
네.
아니, 저 나무가 맞을까 봐는 걱정은 안 되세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하려고 했는데 장재식 프로가 앞서 얘기한 대로 저도 공을 띄울 거예요.
아.
그리고 사실은 원래는 공을 띄우면 안 돼요. 왜냐면은 앞바람이 불고 있어요. 원래 앞바람이 불 때는 조금 더 공을 띄운다기보다는 낮게 치는 게 정석이지만 앞에 나무가 맞게 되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럼 다 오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나무를 뛰어넘기는 그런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무 사이로 가면 안 되나요?
그렇게 되면 우측으로 갈 수도 있어요.
네.
그게
저거 살짝 틈이 조금 보이거든요.
그렇죠. 저 틈으로 맞아요.
저 숲속 사이로. 네.
틈으로,
거기 집어넣을 수 있는 자신이 없나요?
아니 그것보다 그 방향으로 똑바로 가서 약간 우측으로 가게 되면
아니,
네.
오비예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플레이 시간 너무 경과됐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 두 분 수다는 이제 그만하시고요.
벌타 받으세요, 벌타.
네, 두 분이 너무 경쟁을 하시는 것
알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로 공격적으로 나서는 이현 프로입니다.
같아요.
지금 힘 들어갔어요. 온 시키려고.
네. 많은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하기도 해요, 사실.
네.
아, 살짝 쳐야겠네요.
루틴이 바뀌셨네요, 갑자기.
잘 맞았는데요?
오.
잘 맞았네요.
어떻게 가나요?
왼쪽으로.
야,
아, 좀 왼쪽으로 휘었어야 되는데.
일단 멀리 가는데 페어웨이 갔습니다.
그린 앞에 갔어요.
Good shot!
네,
야.
짠.
감사합니다.
250m로 good shot.
와.
아, 이현 프로 어떻게 결과에 만족하시나요?
저는 일단 만족해요. 사실 장재식 프로가 얘기한 그 방향으로 갔어요.
네, 맞아요.
원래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틀었었거든요.
네, 네.
좀 더 왼쪽을 본 상태에서 공략을 하긴 했었었는데 약간 이제 좀 들려 맞았어요.
네.
저도 왼쪽으로 좀 더 이제 휘둘러 줬어야 되는데 긴장을 했는지 뭐 이렇게 약간 들려 맞아서 우측으로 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좋아요.
네. 네. 아. 근데 이렇게 스크린 골프에서 우리 라이브레슨 70 프로들이 한 자리에서 겨루는 게 많지 않았잖아요. 거의
처음이죠.
처음이죠,
거의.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처음이죠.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제가 옆에서 보고 있지만 프로분들 표정이 굉장히 격양됐네요.
네.
진지해요.
너무
<laughs>
진지해.
재밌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장은비 프로는 어떤 플레이를 할지 궁금합니다.
<laughs> 네. 아, 또 다르죠.
네.
네, 티박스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네.
장은비 프로도 워낙 투어 경험이 많고 제가 봤을 때는 스마트한 플레이에 돼갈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프로님들이 두 분이서 너무 경쟁을 하셔가지고 좀 편하게 쳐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아, 역시 여유.
<laughs> 네, 저도 이 코스의 전장을 먼저 보는 것 같아요. 네, 전장을 먼저 보고요.
네.
그리고 저는 지금 화이트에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318m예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를 치면 한 210m 정도 가거든요.
오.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왼쪽으로 겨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좀 왼쪽으로 가 있거든요.
네. 아.
조금만 더 왼쪽으로 돌려서 저도 우측으로 나가는 그 샷을요, 조금 피해서 미스샷을 줄이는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맞바람이 좀 있는데 지금 좌측을 공략을 하셔도 좀 벙커, 저기 긴 벙커, 페어웨이 있는 그 벙커는 넘길 수 있겠죠, 충분히.
네. 네. 네, 그 벙커는 넘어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우려하는 거는 프로님들도 우려하셨듯이 우측으로 나가는 샷을 더 우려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대로 보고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앞바람이 좀 있어서
아, 원래 티 높이는 그렇게 낮게 놓고 치시나요?
올릴 거예요. <laughs> 네.
아,
장재식 프로 가장 그래도 맞으신데요.
아니, 깜짝 놀랐어요.
네, 아니죠, 아니죠.
티를 너무 낮게 꼽으셔서.
올려서 해야죠.
네.
네. 그 프로님 말씀하신 루틴을 먼저 잘 하고요.
네.
아, 나는 이 루틴을 안 해서 공이 똑바로 안 갔나 봐요.
네. 1월 달에 장은비 프로의 레슨을 봤으면 오른쪽으로 두 걸음을 나와서 에이밍을 하고 들어간다.
네.
그 얘기가 있어요.
아.
보신 거 맞죠, 여러분도?
제 레슨이었어요. 네.
아, 장은비 프로였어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제가 이대로 보고 한번 쳐볼게요.
네, 쉿. 오! Good shot!
나이스.
일부러 페이드 샷을 치셨나요?
네, 조금 저도 긴장을 했는지 다 쳐주지는
아,
아, 맞아요.
못했는데, 네, 결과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러프로? 아, 만족스럽다고 얘기하셨는데요.
네. <laughs> 네.
자, 장은비 프로가 이렇게 어쨌든 장은비 프로와 장재식 프로는 러프로, 그리고 이현 프로만 페어웨이를 지키긴 했습니다.